지금 전체 분량이 A4 한 페이지인데 요 정도 돼요. 요만큼이 이제 과제물로 이제 작성을 해서 내신 글입니다. 왜 많이 안 썼나요? 왜냐면 글쓰기를 지금 시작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분량이 A4 제가 1페이지를 기준으로 2분의 1 이상만 쓰시면 됩니다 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왜냐면 쓸 게 없는데 억지로 쓰는 것도 되게 힘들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항상 포인트는 10포인트로 제가 이렇게 미션을 드립니다. 11로 하면 이게 이렇게 분량이 더 많아지고 더 길어 보이잖아요. 10포인트로 이렇게 줄이면 이렇게 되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요 기능 아실지 모르겠어요. 파일에서 한글 같은 경우 파일에서 누르면 파일 누르죠. 그 다음에 문서 정보를 눌러요. 문서 정보를 누르면, 누르셨죠? 따라오고 있나요? 예, 여기 위에 문서 통계라고 있어요. 문서 통계를 누르면 여기 밑에 지금 본인이 몇 글자를 썼는지, 이걸 원고지 매수로 하면 몇 매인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원고지 30매 주세요, 뭐 10매 주세요 그러실 때는 어떻게 내가 그걸 따지지? 걱정이 되시는 분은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지금 이분은 3.3매를 쓰신 겁니다. 네, 다 되시고, 자, 이렇게 글을 지금 첨삭을 할 건데요. 보통 제가 첨삭할 때 이제 몇 가지 주의를 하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일단은 제가 이런 거를 메모를 해놓고 옆에 쓰는데 글씨가 예쁘지 않네요. 하지만 이쪽에는 제가 지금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이제 메모를 해놓고, 87기 1기 첨삭에 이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첫 과제라는 것을 이제 제가 잊지 않기로, 두 번째, 세 번째 내신 분이 아니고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글을 보낸 경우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대부분이. 그래서 솔직하게 자기 이야기를 썼는지, 그리고 그것을 잘 표현했는지, 잘 읽히는지, 여기도 문법적인 게 들어가겠죠. 오해 없이 정말 잘 전달하고 있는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 되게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건데 단락 구분을 잘 못하세요. 그래서 제가 1강의 과제를 받은 후에 2강에서 단락 강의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좀 주의 포인트로 이렇게 삼고 있어서 첨삭할 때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이거 잊지 않기로, 저도 이제 암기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3.3매 되는 이 글을 딱 이렇게 한눈에 딱 보잖아요. 그러면은 누가 봐도 혹시 모르실 수도 있지만 문단 구분이 지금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4줄을 쓰셨는데 지금 이게 최소 두 문단 정도로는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여섯, 일곱 줄 정도로. 그러니까 이유 없이, 자, 지금 신청을 했다. 그 다음에 나는 글쓰기가 두렵고 어렵다. 이제 이렇게 쓰셨는데 이거는 굳이 문단을 안 바꿔도 되죠. 그리고 일의 특정상 보도자료도 있고, 띄어쓰기를 이렇게 하고 작성하는데 이건 띄어쓰기는 가까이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쓰기 어렵기 때문에 이것도 올려쓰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다. 이렇게 글이 굉장히 어렵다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말로 이야기라는 것은 괜찮은데 왜 글이 어려운가에 대해서 이제 계속 작성을 하고 있는데 제가 문단을 좀 만들어 볼게요. 먼저 그럼 보기 어떤지. 자, 이것도 여기도 올리고 한겨레에 요거는 붙였어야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는 어때요? 이렇게 나눠주고 다시 문단을. 자, 어떻습니까? 아까 전에 이제 before and after를 이렇게 여러분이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까는 문단 구분이 안 돼 있어서 조금 정리가 덜 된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붙였어야 되겠죠. 처음에는 너무 멋진 문장이나 막 좋은 표현 같은 것을 이렇게 집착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렇게만 써도 훨씬 보기가 좋거든요. 글이라는 것은 자기 생각을 전달하는 거니까 잘 전달되는 느낌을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때 이제 편집에 관한 거. 자, 이렇게 문단을 띄울 때는 한 줄을 이렇게 띄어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 칸을 들여 쓰시면 돼요. 근데 보통은 한 줄 띄고 이렇게 쓰시기도 하고, 이거는 약간 구성하기에 따라서 옳다 그르다의 기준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문단을 나눴습니다. 자, 그럼 훨씬 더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음이다, 겪는다, 어렵다 이렇게 쓰셨는데 갑자기 해보려고 합니다로 바뀌었죠? 그래서 그 톤이 일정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이따가 이 부분도 제가 이제 고쳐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문단 구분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처음 도전하는 두려움을 없애라 신청을 했다. 이게 빠졌죠? 이렇게 수업명을 하고 첫 문장의 두려움을 없애라. 근데 이게 뭔지 모르죠, 사람들이. 처음 도전하는 수업 이렇게 써야죠. 라를 신청을 했다가 아니라 신청했다 이렇게. 그리고 이분이 제가 뭘 바꿨는지 모르기 때문에 수업명을 써주고 문장 부호로 구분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알려드릴 거예요. 신청했다 이제 됐죠? 아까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죠. 그래서 왜 수업이라는 건 앞에 쓰냐면 내가 쓰는 이 개념에 관한 성질을 먼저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배우 김민영 아니면 뭐 감독 김민영 이렇게 하지, 김민영 감독이라기보다는 먼저 뭐 배우 누구 아니면은 뭐 동사무소 어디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친절하게 느껴져요. 그 다음에 신청했다. 근데 처음 도전하는 나는 글쓰기가 두렵고 어렵다. 무슨 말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쭉 고민을 쓰셨는데 처음 도전하는 수업을 신청했다. 근데 이게 보면 처음 도전하는 수업이라는 표현도 조금 안 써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이거를 삭제 표시를 하고 처음으로 이렇게 바꿔줘도 되죠? 처음으로 수업을 신청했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어떤 수업인지를 약간 메모해줘도 돼요. 어떤 수업인가. 예를 들어 글쓰기 기초를 알려주는 수업이다. 글쓰기 부담을 낮출 수도 있다고 해서 기대된다. 이렇게 하면 아, 그런 수업을 이렇게 신청했구나. 이렇게 하고 나는 글쓰기가 두렵고 어렵다면 훨씬 더 매끈하죠. 그쵸? 두렵고 어렵다 잘 쓰셨네요. 무슨 말을 써야 할지 모르고 시작하는 것도 힘들다. 이거 정말 어렵죠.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일의 특성상, 일에보다는 일의 특성상 보고자료. 근데 보고자료도 물론 있겠지만 보고자료겠죠? 보도자료가 아니고 상담 내용도 작성해야 하는데 뭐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 사람의 가장 큰 고민은 보고자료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은 짧게 써도 돼요. 상담 내용 이 부분은 그래서 이렇게 밑줄을 치고 이 부분 설명은 보다 간결하게 써주세요. 이렇게 하고, 보고자료는 이게 핵심이니까 이게 더 어려우니까 이 부분이 더 어렵다고 했으니까 조금 더 설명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 문장이 또 되고, 이 문장은 전체적으로 약간 간결하게 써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또 말로 이야기하는 것은 그대로 괜찮은데 글로 써서 보고하는 것은, 자 보면 것은, 자 화면 보세요. 그러면 것은, 것은 두 가지가 또 반복이 되죠. 아주 큰 문제라고 볼 수는 없지만 습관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말로 이야기하는 것은, 근데 말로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대로 괜찮은데 글로 써서 보고하는 것은 항상 어려움을 겪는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은 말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이야기와 보고가 조금 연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말로 표현하는 것은 그런 대로 괜찮은데 보고 글쓰기는 항상 어렵다 또는 어렵기만 하다. 이렇게 쓰면 어때요? 것은도 빠져있고 글쓰기라는 것을 이렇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쓸 수 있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제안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참고를 할 수 있으니까 글도 잘 쓰고 싶고 자신감도 가지고 보고할 때 두려움을 없애고 싶은 마음이다. 이 부분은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쓴다고 해도 약간 가볍게 조금 더 간결하게 정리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가 지금 잘 읽어보세요. 여러분도 지금 이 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분의 1문단 키워드가 뭐예요? 지금 제가 보니까 어려움이 뭐예요? 회사에서 쓰는 보고자료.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본인이 하려는 말이 1문단에서 핵심은 보고자료 쓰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마지막 이 부분이 전체 문단이 조금 가벼웠으면 좋겠고, 처음 한겨레 글쓰기 수업이 있다고 딸이 이야기를 해줘서 신청을 하고 나서도 걱정을 했다. 따님이 신청해 주셨대요. 그 다음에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나이가 너무 많은 것은 아닌가? 또는 선생님의 마지막 그 두 번째 단락을 첨삭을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 한겨레 글쓰기 수업이 있다고 딸이 이야기를 해주어서 신청을 하고, 처음은 아까 여기 앞에 썼잖아요. 그러니까 빼도 될 것 같아요. 빼고 한겨레 글쓰기 수업이 있다고 딸이 이야기를 해줘서 신청을 하고 나서도 걱정을 했다 이렇게 쓰셨는데, 글쓰기 수업이 있다고 딸이 이야기를 해줘서 신청을 하고, 이걸 조금 더 간결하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쓰면 될까요? 저도 생각을 조금 간략하게 해보니까 딸의 추천으로 한겨레 글쓰기 수업을 알게 됐다. 이렇게 쓰면 좋죠. 그 다음에 신청하고 나서도 이제 이렇게 신청하고 나서 이 구조 구분해서 쓰는 거죠. 나서도 걱정을 했다. 이렇게 하면 어때요? 딸의 추천으로 한겨레 글쓰기 수업을 알게 됐다. 신청하고 나서도 걱정을 했다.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소개말이죠. 나이가 너무 많은 것은 아닌가? 또 선생님의 말을 듣고 인지가 잘 될까? 더 쉽게 말하면 또는 잘 따라갈 수 있을까? 뭐 이런 거나, 또는 강사 말을 잘 이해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겠죠? 두려움과 걱정을 하면서 두려움과 걱정 중에는 하나만 써도 될 것 같아요. 참석했는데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선생님의 이것도 뺄게요. 아까 썼으니까. 강의를 듣고 잘할 수는 있지 몰라도 열심히 해보려는 마음이 생겼다. 와, 대단하세요. 그죠? 강의를 듣고 잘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열심히 해보려는 마음이 생겼다. 벌써 변화가 일어난 거네요. 수업 참여 후 집에 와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아이들이 이거 뺄게요. 못해도 해보라는 말을 듣고 용기가 생겨 수업 빠지지 않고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해보려는 표현이 있잖아요.
요것도 중복이 되니까 체크를 해줘서 더 다양한 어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좀 고쳤습니다. 이렇게 아까 앞부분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제 조금 표시했고, 두 번째도 이런 부분들도 수정을 한 거니까 약간 파란 표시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과제 오자마자 저는 핸드폰으로 열어보기 때문에 폰으로는 이제 두 번 정도 읽어봤는데 이렇게 문서로 띄워놓고 또 첨삭을 하려니까 또 이런 것들을 또 보게 되네요. 강사 생활 제가 지금 14년 차 정도 됐는데 수많은 첨삭을 했어요. 특히 한겨레 글쓰기인문 수업 과제를 가장 많이 첨삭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용기를 내서 다른 사람에게, 다른 존재에게 글을 보내는 이런 모든 분들 정말 존경하고요. 그 용기를 응원합니다. 자, 이렇게 수정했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밑에 어렵게 쓰신 부분들이 있을 거니까 조금 다정한 느낌? 보라색? 이렇게 멘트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정을 저장을 한 거죠. 그래서 분에게 보내게 됩니다. 수고하셨어요.